시편 팔십일 편 팔 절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 시편 팔십일 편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내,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자일지라도 그들의 시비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같이요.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아멘. 어, 시편 팔십일 편은 아삽의 시로 되어 있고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깃딧이라고 하는 말이 즐거운 찬송, 신나는 곡, 뭐 이런 신나는 곡조 그런 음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악기로 연주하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으나 이거는 감사의 찬송을 부르는 노래다. 근데 언제 부르느냐? 우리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들으면서 이건 절기에 부르는 노래다. 왜냐하니까 오늘 읽어보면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하고 되어 있는 걸 보면, 아, 이 찬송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특별히 우리가 어, 기간을 정해놓고 있는 명절, 그러니까 초하루 첫 매달의 첫 번째 날, 그리고 보름, 그리고 명절이 있게 되는 우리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 그리고 뭐 부림절 여러 절기가 있는데 그런 절기에 맞춰서 부르는 노래다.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가 매 한 달 안에 네 번의 주일, 다섯 번의 주일이 들어가기도 하고, 우리는 주중에 수요예배도 모이기도 하고, 또 어떤 교회는 금요일날 기도회도 하고, 그렇게 시간, 시간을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건 무슨 의미가 있느냐? 우리가 한 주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월화 수목 금 토 일 이게 아니고 달력을 보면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왜 그러냐? 원래 안식 후 첫날, 그래서 원래 안식일은 토요일이었는데 우리 달력이 항상 우리가 마치 주일이 한 주에 끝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달력의 역사를 가만히 봐도 안식 후 첫날 주님이 부활하셔서 한 주의 시작이 주일부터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요일이 빨간 날인데도 불구하고 제일 첫날로 잡혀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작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시작해라. 그리고 한 달을 살아가다가 보름이 지나면 다시 한 번 더 인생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라. 그리고 또 보름 살다가 초하루에 하나님을 만나고, 이게 이제 반복되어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의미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신가를 기억해라. 우리에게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가, 우리를 어떻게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가를 항상 돌아볼 줄 알아라. 두 번째는 너의 생활 속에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셨는가를 기억해라. 요 두 가지가 우리 절기를 통해서 기억해야 될 은혜였다. 우리 지난 시간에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가 말씀을 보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예수 믿게 되고 주일마다 예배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그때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첫 번째 일이 뭐다 그랬습니까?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오늘 팔 절에 보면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겠다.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뭐냐? 뭐 헌신을 많이 하고 열심히 봉사를 하고 충성하고, 그걸 하나님이 먼저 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과 나누기를 원하시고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듣지 않고는 구원을 받을 수도 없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도 없고 또 듣지 못하고는 순종할 수도 없고, 바로 그것 때문에 들으라 그랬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 우리가 또 한 가지 약속이 있었는데 하나는 뭐냐? 내 입을 어떻게 해라? 크게 열어라. 십 절에 보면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하나님이니 내 입을 크게 열어라. 내가 채워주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 그냥 우리가 영원히 구원받고 하나님 만나고 천국 백성 되어서 죽으면 천국 가겠지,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내세 천국을 지향하고 살아가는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살아갔던 구약의 성도들의 삶, 또 신약의 성도들도 내세 천국, 죽으면 천국 간다, 그런 의식보다는 무엇이 더 강했냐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게 더 중요했어요.
우리는 지금 우리가 많이 신앙생활 하는 중에 강조하는 거 보면 예수 믿고 천국 간다, 이게 좀 강조가 되고 있지만 원래 의미란 의미로 보면 우리가 죽어 천국 가는 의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니까 하나님이 지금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 그래서 제자들도 주의 나라가 회복될 때가 지금입니까? 그렇게 이야기했고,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를, 하나님 나라가 성숙되기를 그걸 더 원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으면 천국 가는 게 맞습니다만 엄밀하게 말하면 우리가 받는 구원은 이 땅에서부터 누리게 되는 구원이고, 그리고 장차 천국도 준비된 구원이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하는 건 단순히 영원히 구원받아서 영원히 천국 가서 산다 이게 아니고 이 땅에서부터 살아가는 모든 것들에 하나님 복을 주시겠다. 그래서 뭐라고 약속하시느냐? 한번 따라합시다. 네 입을 크게 열라.
내 입을 크게 열라.
그러니까 입을 열는데 어떻게 열어라? 크게 열어라. 하나님을 믿되 크게 믿어라. 왜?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시니까 확실하게 믿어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마지막 말씀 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 다음 뭐라 그랬어요? 하였으나. 했다 안 했다? 그렇게 믿지 않았다. 그렇게 듣지 않았다. 그렇게 순종하지 않았다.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다? 십일 절에 보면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듣지 않았다. 자, 오늘은 이제 십이 절부터 이제 마지막 결론입니다. 오늘 듣지 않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그리고 마지막 팔십일 편의 전체 주제는 어떻게 마무리가 되어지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 묵상해 보십시다. 십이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내어버리도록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참 무서운 말입니다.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게 되었어요. 사사기에 보면 그때의 왕이 없으므로 백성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했다, 자기 소, 소신대로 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주인이신데 그때의 왕이 없다니. 분명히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그러면 누구한테 물어야 됩니까? 하나님께 물으면 되지. 왜 왕을 찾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왕이신데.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우리의 가정에도 왕이시고 우리 직장의 왕이시고 우리 인생의 왕이시면 하나님께 물어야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 그 말은 뭐냐? 하나님대로 살고 싶은 게 아니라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살고 싶으니까 하나님 뜻에 순종할 마음이 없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역사에 보면 사사를 보내서 구원해 주실 때 보면 그 뭐 아람 군대를 쳐들어오기도 하고 암몬 족속이 쳐들어오기도 하고 블레셋이 쳐들어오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서야 손을 빌면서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그러면 사사가 나타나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지만 하나님 어떻게 하시느냐? 그래, 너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아봐. 그게 그렇게 소원이면 한번 그래 살아봐. 그리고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는 겁니까? 내버려 두신다. 오늘 십이 절에 보니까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무서운 말입니다. 버려둔다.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도 주시고요, 사람도 주시고요, 환경도 주셔서 잘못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잘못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우리에게는 은혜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그냥 알아서 해봐, 네 마음대로 살아 하고 버려두면 못 깨닫잖아요. 돌아올 수 없잖아요. 그런데 마음에 찔림을 주어도 안 듣고 말씀을 주어도 안 듣고, 누구예요? 바로가 이집트의 파라오 같이 분명히 모세를 통해서 계속 말씀을 주는데도 확인해 주잖아요. 재앙을 주잖아요. 그런데도 거부하고 거부하고 거부하다 결국은 심판을 당하게 되죠. 그렇게 보내도 안 들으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그래, 네 마음대로 살아 하고 버려둔다는 거예요. 유기. 제일 무서운 말입니다. 대표적인 말씀이 로마서 일 장에 보면 나오는데 뭐라고 말씀하는지 우리 한번 찾아봅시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로마서 일 장에 보면 오늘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뭐라고 말씀하는가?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여기 보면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상실한 대로 그냥 자기 마음대로 살도록 어떻게 했다? 내버려 두셨다. 로마서 일 장에 보면 자신이 살고 싶은 대로 사는 사람들의 죄가 스물한 가지가 등장합니다. 거기 보면 배약하는 죄, 무정한 죄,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죄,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수군수군하고 뭐 이런 진짜 말 그대로 윤리적인 죄부터 시작해서 현실법에 위반되는 어떤 물리적인 죄까지, 그죠? 그 모든 죄를 통틀어서 그렇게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절대 살 수 없다. 너무너무 단순한까지 이야기하거든요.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그랬습니까? 그들의 모든 죄에 대해서 내버려 두셨다. 내버려 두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절대 인간이 구원 못 받는 겁니다. 왜? 버려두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말씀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게 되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다가 하나님께 아멘하게 되는 것도 알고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냥 내버려 두시면 아무리 복음이 들려줘도 아무리 은혜가 자리가 있어도 오기 싫은 거예요. 거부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이 버려두셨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해봐 하고 놔두셨다 그랬습니다. 근데 만약에 반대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잘못할 때마다 내 이놈 그리고 매를 들고 때린다고 생각해 봅시다. 징계를 주신다. 징계를 주신다. 그러면 사람들이 죄를 지을 수 있을까 없을까요? 아유, 무서워서라도 못 짓겠죠. 왜? 죄 졌다면 벼락 떨어지고, 죄 졌다면 지진 나고, 죄 졌다면 홍수가 나고, 죄 지으면 바로바로 벌하면 누가 그걸 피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꼼짝도 못 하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시거든요. 왜 안 하실까요? 그렇게 하면요, 이 땅에서 남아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피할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일 장에 보면 그 모든 죄의 형벌의 무게가 뭐냐? 사형이다 돼 있거든. 사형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하려고 하면 다 죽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뭘 하시느냐? 버려, 버려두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왜 그러실까? 우리 베드로 후서 삼 장 구 절 한 절만 더 찾아봅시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바로바로 심판하지 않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 삼 장 구 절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다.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와, 여기 보니까 하나님 왜 이렇게 빨리 응답 안 해주십니까? 이럴 때 있잖아요. 불공평합니다. 왜 악인이 저래 잘 살고, 그 욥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 그런 거잖아요. 왜 의인이 저렇게 핍박을 당해야 됩니까? 하박국이 왜 악인은 저렇게 떵떵거려 사는데 의인은 이렇게 초라해야 됩니까? 예수 믿는 게 너무 힘듭니다. 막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더딘 게 아니야. 하나님 때가 아직 멀었어. 근데 왜 그러냐? 이유는 뭐냐? 오래 참으사 뭐 하시기를 원하신다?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신다. 심판하면 바로 멸망으로 가는데 하나님께서는 심판하기보다 구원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기다려주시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깨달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본문 십삼 절 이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 봅시다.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할렐루야. 여기 보면 내 말을 들으라, 청종해라, 내 도를 따르라, 순종해라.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실 때는 반드시 뭘 먼저 약속하셨, 뭘 준, 뭐, 뭐부터 하신다 그랬어요? 약속부터 하신다. 약속. 이렇게 하면 내가 복을 주겠다. 이것을 듣고 들으면 내가 복을 주겠다. 내가 네가 순종하면 복을 주겠다. 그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장 이야기하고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 축복의 장, 저주의 장이 나오는데 거기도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지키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네 자녀가 복을 받고 가족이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그죠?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면? 들으면, 뭐 하면? 순종하면 그 복이 니게 될 거다, 이렇게 말했어요. 어떤 복이 준비되어 있느냐? 십사 절 봅니다. 시작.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치리겠다. 그리하면 네가 내 말을 들으면, 네가 내 도를 따르면 어떻게 해주겠다? 이스라엘의 원수를 누가 누르신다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그들의 대적을 누가 치신다 그랬습니까? 내가. 이때 내가 누굽니까? 시편 팔십일 편에 보면 제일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내가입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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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 나는 누굽니까? 내 인생은 내게 아니고 이때 내가는 누구냐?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속히 너희의 원수를 누르겠다. 내 나 여호와가 손을 돌려 너희의 대적을 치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해주시겠다. 네가 원수 갚는 것, 네가 전쟁하는 것, 네가 싸우는 게 아니고 내가 해주겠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우리가 아니고 누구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어떻게 하나님 왕이 되셔야 됩니까? 내 직장에서도 하나님 왕이 되셔야 되고, 내 공부하는 데도 왕이 되셔야 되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가장 작은 부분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셔야 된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우리 찬양 부르는 것처럼요. 잠언 삼 장 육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따라합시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너는 하나님을 인정해라. 언제?
모든 일에, 모든 일에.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중요한 일을 하는 것도 하나님을 인정해야 되지만, 시험을 치고 중요한 일도 있지만, 아니 아주 사소한 일, 뭐 예를 들면 주은이가 컴퓨터로 그림을 함께 그리는 일, 이것도 사소한 거잖아요. 하지만 그것도 범사예요. 우리 헌금을 바칠 때도 범사에 감사합니다 할 때도 그것도 범사고, 친구들과 우리 오늘 뭐 게임 한번 하러 갈까? 우리 오늘 운동 한번 할까? 그것도 다 범사잖아요. 근데 그 모든 것에 뭐해라? 하나님을 인정해라. 따라합시다. 그리하면 복을 약속해놨습니다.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범사를 인정하게 되면 약속하신데 그리하면 네 길을 책임져 주겠다. 네 길을 인도해 주겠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있느냐? 오늘 본문 십오 절 시작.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여기 보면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가 나오는데 설명하는 게 재밌어요. 뭐라고 돼 있냐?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하나님을 복종, 하나님께 복종하는 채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간섭하시면 복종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우리는 좀 다르지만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직접 경험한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다윗도 경험을 했고요, 솔로몬도 경험했고요, 직접적으로 전쟁에서 경험하기도 하고 전염병으로도 경험을 하기도 하고 재앙으로 경험, 고라의 자손들이 땅에 묻히는 걸 보고 경험하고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어떻게 합니까? 벌벌벌 떨면서 하나님께 삭삭삭 빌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근데 뭐라고 되어 있느냐? 그들은 복종하는데 어떻게 복종했다? 복종하는 게 아니고 복종하는 채 했다. 무슨 말입니까? 마음에는 없다. 마음에는 공경하는 마음도 없고 순종하는 마음도 없는데 왜 복종했는가? 무서우니까, 죽으니까, 아유 힘이 세니까 어쩔 수 없지, 이런 마음으로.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공경하는 것도 아니고 순종할 마음도 없지만 안 하고는 안 되니까 복종하는 채 했다. 사랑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척하고, 경건하지 않으면서 경건한 척하고, 순종하지 않으면서 순종하는 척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 말씀을 우리 잘 이해해야 됩니다. 채할지라도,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어요? 약속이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어, 무슨 말이야? 아니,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 복종하는 게 아니고 복종하는 채 했는데 그들의 시대가 영원하대. 무슨 말이지?
뭐 이거 앞뒤가 안 맞잖아. 왜? 복종하는 척하는데 그들의 세대가 영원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이건 복도 아니고 저주도 아니고 무슨 말이지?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세대는 영원하리로다. 그럼 그들은 누굴까요? 복종하는 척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걸까요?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세대는 영원하리다 하니까 연결돼 있으니까 그런 말처럼 보여요. 아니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그들은요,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바로 앞에 십사 절에 나오는 그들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은 억지로 복종하는 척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도를 따르는 그들은, 이런 뜻입니다. 자, 대꾸로 읽으면 대꾸. 어떤 대꾸? 그, 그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은 그럴지라도, 미워하는 자는 그렇게 할지라도, 아니, 하나님의 백성들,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그들의 세대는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런 자들에게 복 주심을 약속하셨습니다. 어떤 복이냐? 마지막 결론. 자, 십육 절 시작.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이게 여러분 무슨 복일까요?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고 반석에 나오는 꿀로 너희를 만족하게 하겠다. 무슨 말입니까? 영혼의 복을 말합니까? 아니요. 여기 말하는 건 생활의 복입니다. 생활의 복. 쉽게 말하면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삶이 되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가운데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적인 복도 있지만, 가장 본질적인 복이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복은 영적인 복만 있는 게 아니고 생활의 복도 있고 물질의 복도 함께 허락하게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시겠다. 여러분, 밀은 누가 농사 짓는 겁니까? 하나님이 비를 주시고 햇빛을 주시지만 농부가 뭐 해야 됩니까? 씨를 뿌려야 돼요. 잡초를 뽑아야 돼요. 땅을 기경해야 돼요. 그래야만 곡식을 수확할 수 있어요. 즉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만 우리도 뭘 해야 돼요? 노력하고 수고해야만 얻을 수 있어요. 그냥 거둬지지 않아요. 농사꾼이 뭐 저 가지를 잘라주기도 하고 꽃을 따주기도 하고 열매를 가꾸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 햇볕도 주시고 비도 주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의 노력이 함께 있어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함께 누리게 됩니다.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수고할 때 하나님께서 생활의 복을 주시는구나.
그런데 두 번째는 뭐도 있느냐? 그것만 있는 게 아니야. 보너스도 있어. 이게 중요하죠. 우리 열심히 일해서 거두는 건 당연한 겁니다. 이건 상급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거 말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던 선물도 줄게. 뭐냐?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겠다. 반석에서 나오는 꿀, 무슨 꿀입니까? 이런 거. 반석에 꿀이 있대, 바위에 꿀이 있대. 요즘 말로 하면 그게 뭐예요? 석청. <laughs> 나무에 있는 거 목청. 근데 요즘은 그런 거를 원하는 게 아니고 요즘은 다 어떻게 합니까? 양봉을 해서 꿀집을 키우잖아요. 근데 옛날 이, 이 성경 쓰고 있는 삼천 년 전, 사천 년 전에는 양봉이 없었어요. 양봉 농사 있는 게 아니니까 자연에서 꿀을 찾아가지고 꿀을 따면 그 꿀을 우리가 먹게 되죠. 그러니까 이 꿀은 우리가 농사 지은 거예요? 하나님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걸 우리는 발견했을 뿐이에요. 어? 꿀을 찾았네? 어? 바위 속에 꿀이 있네? 벌집이 있네? 그러면 그게 내게 되잖아요. 그래서 히말라야 산맥 이런 데 가보면 아주 추운데도 고산인데도 거기에다 보면 나무 속에 벌집이 있어갖고 그걸 캐내는 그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야, 그 얼마나 어려운지. 근데 그건 다 뭐냐? 우리가 수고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벌들을 키우시고 하나님께서 자연 속에 나타나게 하신 건데 그걸 뭘로 주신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살아갔더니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선물도 준비해 놓으셨다, 이 말입니다. 자, 오늘 우리 이제 마지막 결론의 말씀, 오늘 팔십일 편 절기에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말씀, 꼭 기억해야 될 말씀 한번 따라합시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근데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데 대충 주시지 않고 어떻게 주신다? 네 입을 크게 열라. 하나님이 채워주시겠다. 또 수고의 복도 주시고 오늘 말씀 보니까 보너스도 주신다. 이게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하이섬 식구들에게 있기를 함께 기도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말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우리가 함께 입술을 모아 기도하고 마음을 모아 부르짖는 여러 가지 제목들이 있는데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이섬교회에 올 한 해 큰 은혜를 주시옵소서. 함께 동역할 수 있는 일꾼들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또 우리 함께 섬기는 수많은 형제 자매들에게 형통한 복을 주시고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미래 수확의 복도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보너스의 복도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살아가는 동안 이 땅에서 누리는 수많은 약속들이 다 나의 약속, 하나님의 은혜가 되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흩어져 있는 우리 식구들 서울에도 있고 천안에도 있고 여러 지방마다 흩어져 있는 우리 식구들도 있고 지금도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 기억해 주셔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잊지 않게 하시고 주일마다 우리 만날 때마다 하나님 서로를 위해 격려하고 위로하며 하나님 나라 세워나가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도우시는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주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의탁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